사과하고는 있지만 왜 사과받지 않은 것 같아? 윤석열 대통령의 7일 국민용 담화와 기자회견을 현장에서 지켜본 뒤 회견장을 나오면 휴대전화에 꽤 많은 메시지가 도착하고 있었다. 모든 것이 나의 부주의이며 나의 부덕이 드는 곳으로 국민 여러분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라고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기자단과의 질의응답이 길어질수록 첫인상은 희미해져 갔다. 그것이야말로 나를 타겟으로 하고 아내를 악마화했다고 대답했다. 구체적으로 무엇에 대한 사과인가라는 질문에는 구체적으로 말하기 어려운 것이 아닌가라며 대통령의 국정 개입이 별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들렸다. 과거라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박근혜파 인물의 공인에 개입한 혐의 공직선거법 위반로 징역 2년을 전해진 2018년 이후는 엄격히 금지되는 행위다. 국정농단 국어사전 바뀌어야 한다. 특검이 헌법 위배라니 기가 막히다.